또 어떤 험한 고난이.
오늘도 좋은 날 하나님 앞에 새벽 제단을 쌓습니다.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고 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주님만 섬기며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딴 길로 가지 않은 은혜가 있게 도와주세요. 이것이 가장 축복의 길이고 은혜의 삶임을 느끼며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이 들려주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이 새벽 제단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귀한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대열을 지어 나올 때에 모세가 요셉의 유고를 가졌으니 이는 요셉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단단히 맹세하게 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너희를 찾아오시리니 너희는 내 유고를 거기서 가지고 나가라 하였음이더라. 그들이 숙곳을 떠나서 광야 끝 에담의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제는 출애굽을 해서 떠나기 시작하는 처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열 번째 재앙은 하나님의 장자인 이스라엘을 바로가 보내주지 않는 것에 대한 마지막 심판이었습니다. 애굽에서 난 모든 처음 난 것을 죽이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이것이 제외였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의 이 표현을, 표를 다시 경험해야 했다는 거죠. 한 목숨의 보존은 다른 목숨의 희생을 필요로 한다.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그분을 믿는 모든 이의 영원하고도 완전한 대속물이시다. 반드시 거기에 대한 표징이 필요했는데 그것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애굽에서의 대속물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그것이 장자의 모든 것들은 죽게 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것이 구원의 역사를 보게 하는 은혜였다는 거예요. 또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모든 것의 대속물이다. 저와 여러분의 죽음을 대신할 수 있는 그 어떤 것이든 대신할 수 있는 그 역할을 하신 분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해결되지 않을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속엔 이 감격과 은혜를 가지고 살아요. 하나님 내게 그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내가 오늘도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됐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게 됐다. 우리하고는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그 어떤 것하고는 무관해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렇게 살게 됐다. 그러니까 늘 은혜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 되어야 돼요. 선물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우리나라의 뭐 극동방송 사장이셨던 김장환 목사님이 아주 뭐 어렸을 때부터 똘똘했나 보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유학을, 선교사를 통해서 유학을 가게 되고 거기서 또 양부모를 만나서 공부를 하게 되고 세계를 향하여 복음 전하는 하나님의 증거자가 되고, 뭐 이유가 없어요. 그냥 선택된 거예요. 우리도 선택된 거, 어떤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받은 은혜를 늘 감사함으로 살아야 돼요. 감사함으로. 하나님은 긴 노예 생활을 막 벗어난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며 세 가지 은혜를 베푸셨어요. 그것은 뭐냐면 첫째는 전쟁을 하지 않게 하셨어요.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을 하면서 나왔어요. 그런데 전쟁을 해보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군사도 아니, 군인도 아니에요. 근데 싸움을 붙으면 이게 얼마나 겁나겠어요. 그러면 포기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첫 번째는 전쟁을 하지 않도록 하셨어요. 그래도 다 하나님이 해결하셨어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다. 두 번째는 요셉의 뼈를 가지고 애굽을 떠나게 해 수백 년 전 요셉의 소망이 성취됨을 보여줬다. 요셉이 마지막 어, 유언을 하면서 이제 이곳에서 떠날 때 내 뼈를 가지고 가라, 이런 유언을 하게 되죠. 이 성취가 몇백 년 후에 이루어지는 모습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아직 하나님의 경험이 부족한 이스라엘을 시각적 안내의 장치였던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사용하셨어요. 사람들은요, 보는 걸 원해요. 귀신들이 장난을 노는 것도 보여지는 거예요. 어렸을 때 저는 이제 작두를 차는 걸 한번 봤는데요. 그냥 동네에서 무슨 시골이 아니고 이렇게 그냥 구경하듯이 봤어요. 그냥. 어, 겁, 겁이 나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미치죠. 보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엔 보여지면서 마음의 위로를 받고 안정을 느껴요. 하나님이 지시하시, 지시하신 곳이라는 게 이게 참 어려워요. 아브라함의 위대함이 뭔지 아세요? 그냥 말씀을 듣고 아비 집을 떠나라니까 떠났어요. 지시한 땅을 향해 그냥 가는 거예요. 우리들도 이 땅에 살면서 어디까지의 삶에 어려움이 있어야 될지 몰라요. 지나고 나면 아, 그건 은혜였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죠. 그런데 막상 가는 그 길은 갈 때마다 힘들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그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포기하고 말아요. 도대체 신앙의 큰 능력이 뭔가? 마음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해요. 그 중간에 멈추고 또 어떤 분들은 신앙을 떠나기도 하고, 그 목사로서는 큰 은혜를 경험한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신앙을 떠나요. 아, 너무 안타까워. 언제 그랬느냐. 그러니까 보여주는 시각이 계속 있다고 이야기하면 뭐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에게는 보여주는 시각적인 문제가 있지는 않아요. 그 오늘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신 축복은 뭐냐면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제가 성지순례를 가서 느낀 거예요. 아침 저녁에는 추워요. 근데 아침 지나고 점심 때 되면 또 여름이에요. 이제 해가 지면서부터는 또 겨울이요. 아니 그냥 그러니까 옷을 가지고 다녀야 돼. 겨울에는, 아, 저녁에는 춥고. 그러니까 낮에는 너무 떼약빛이 하니까 막 광야길을 걸어간다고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상상을 해보세요. 근데 그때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심을 받는 거예요. 저녁에 너무너무 추워요. 불 기둥으로 인도하요.
저는 제게 보여주는 은혜가 뭐냐면 이런 시각적인 은혜는 하나님 내 삶 속에 크든 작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내 삶 속에 매일같이 보여주세요. 제가 어느 순간부터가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 오늘도 크고 작은 기적의 소식이 들려지고 보여지게 해주세요. 제가 그런 작은 일들 은혜 가운데 있어지는 일, 아유 감사해요. 이렇게 할 때마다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도 기적을 주셔서 이렇게 기도하죠. 저한테도 보여지는 은혜가 없으면 어떻게, 제가 이십 년 이제 넘어서 이제 목회를 하는데 아까 찬송을 하면서 이십 년 동안 새벽마다 늘 찬송을 했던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까도 지금 찬양하는데 내가 이거 이, 이 세월을 이십 년 넘게 새벽 제단을 쌓고 그랬겠구나. 앞으로의 삶도 마찬가지인데 보여지지면 어떡하겠어요? 어떻게 그거 일을 가겠어요? 지쳐서. 내가 보여지지 않은 걸 가지고 어떻게 제가 설교를 하면서 경험되지 않은 걸 어떻게 내가 이야기하면서 하겠어요? 제 마음속에 하나님 보여지는 은혜가 오늘도 매 순간 매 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은혜가, 이걸 내가 경험할 수 있는 은혜가 있어서 이 일을 열심히 잘 가기에 부족하지 않도록, 후회하지 않도록, 그리고 절망하여 주저앉아 있지 않도록, 금방 은혜가 있었다가 금방 뭐 어떻게 할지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언제나 그 길을 향해 묵묵히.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불기둥이 구름기둥이 날마다 보여짐으로 멋지게 마지막까지 잘 하나님의 뜻을 이뤄갈 수 있는 우리의 축복된 인생이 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럴 때 힘을 내서 갈 수 있어요. 힘을 내서. 그러면서 어, 결론의 이야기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날 불기둥과 구름기둥은 없습니다. 하지만 성경 말씀이 우리의 발의 등이요 길의 빛이 되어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말씀의 안내를 따라 사는 것입니다. 말씀이 구름기둥이고 말씀이 불기둥이고 오늘 우리의 인도하심을 받게 하는 것이 말씀이다. 든든히 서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동원 목사님은 이런 말을 하셨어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걸으시고 함께 앉으시며 함께 하시는 모든 것이 일상의 기적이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걸 느낄 수만 있으면 오늘도 이겨내고 버텨내고 승리할 수 있어요. 이게 기적이다. 자, 오늘 정리한 내용을 제가 읽습니다. 연약한 인간을 볼 수 없으면 주저합니다. 연약한 인간은 볼 수 없으면 주저합니다. 한 발도 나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우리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두려워하는 백성을 인도하십니다. 별을 통해 그리스도의 오심을 알게 하십니다. 때로는 천사를 통해 혹은 꿈으로 그분의 뜻을 알게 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잘 들으십시오. 상황과 방법은 달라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택하신 백성을 낮의 해로부터 밤의 달로부터 눈동자처럼 지켜주십니다. 저하고 여러분을 하나님 인도하시는 방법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동일한 하나님의 역사다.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여러분이 못 경험할 수도 있죠. 근데 여러분이 경험한 하나님을 또 나는 못 경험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언제나 변함없이 택하신 백성을 책임지신다. 목사만 책임지는 게 아니고 여러분도 책임져요. 그러니까 믿고 믿음으로 가세요. 목사든 뭐든 그건 그냥 직분에 불과한 거지. 하나님 앞에서 무슨 목사가 그렇게 중요하겠어요? 똑같은 거지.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사람을 선택받고 멋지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그 인도하심 속에 완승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나를 맡기기라고 하는 묵상 에세이 읽고 마치려고 합니다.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늘 불안과 두려움이 존재한다. 앞일에 대한 걱정이 많은 사람은 그 일이 잘못되면 어떡하지? 라는 질문을 계속 던지게 되고 결국 마음속 염려는 더욱 커진다. 성경 그때마다 현실에 갇혀있는 우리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한다. 하나님만이 완전 무결한 계획을 가지고 내 인생을 인도하시는 분이요, 지금 내 문제를 도우실 수 있는 능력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세요. 하나님만 바라봐야 하는 이유, 하나님만 의지해야 하는 이유, 하나님만 쫓아가야 하는 이유, 하나님이 능력자이시기 때문에. 나를 도울 능력자.
겨울에 음악회를 가면 오버코트를 맡아 주었다가 나갈 때 돌려준다. 비싼 옷이든 싸구려 옷이든 맡기면 맡아준다. 조건이 없다. 그런데 불안해서 코트를 안 맡기고 연주회 내내 걸치고 있거나 무릎에 둔 채 감상하는 사람도 있다. 그러다 보면 불편하고 때로는 스타일을 구기기도 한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다. 우리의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기만 하면 하나님이 돌보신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나를 맡겨야 한다. 나는 젊어서부터 늘 실패하고 실수하며 살아왔다. 당시에는 죽어버리고 싶을 때도 있을 만큼 쓰다, 쓰디쓴 경험이었지만 후에는 그것이 보약이 되었다. 하나님은 과거에 나를 도우신 전능한 하나님이고 현재 나와 동행하시는 분이다. 내 문제를 아시고 나의 신음소리까지 들으시며 넘어지면 일으켜 세워주시는 좋으신 아버지시다. 또한 하나님은 나의 미래를 책임져 주신 주님이시다. 그 하나님 약속을 마음에 담아야 한다. 경험한 사람은요, 그 마음을 알아요. 아픈 사람들은 그 마음을 알죠. 그래서 그게 다른 사람들에게 또 도움도 주고 힘이 돼요. 그러니까 내 아픔이 나에게 주어진 아픔이라고만 생각하지 마세요. 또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기회라고 얘기했어요. 경험하지 않은 사람이 아유 집사님, 아유 권사님, 뭐, 뭐 저 그거 뭐 믿음을 못 갖추겠어요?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하고 하고는 경험하면서 얼마나 아팠는지 힘들었는지 이걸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과는 완전히 달라요. 사업에 실패 안 해본 사람이 어떻게 사업하는 사람을 위로하겠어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면 우리에게는요, 쓰레기통이 없어. 버릴 게 없다는 얘기예요. 지금 아프세요? 힘드세요? 지나고 나면 그것이 나에게 큰 보약이었음을, 이것 때문에 내가 오늘도 나를 지탱할 수 있구나. 그래서 제가 가끔 어려운 환경에 있는 친구들한테 하는 말이 있어요. 네가 좋은 환경에 있는 아이들보다 훨씬 더 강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힘내. 지금은 어려울지 모르지만 지나고 나면 훨씬 더 강한 사람으로 더 우뚝 설 수 있어. 그래서 하나님은 공평한 거예요. 그, 그 은혜를 가지고 기억하고 아픔에 넘어지지 말고 그걸 내 보약으로 만드세요. 디딤돌로 만들라. 아픔만 생각하고 힘든 것만 생각하지 말고, 아유 나 이거 왜 이러나 이렇게 하지 말고, 이 일로 인하여 아픔을 알고 이 일로 인하여 든든히 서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 있는. 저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가시를 갖고 있는, 평생 울면서 기도해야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있게 하신 이유를 조금 알게.
그거 아니면 더 많이 기도했겠어요? 아니, 남, 남은 고치는데 자기를 못 고쳐. 희한하죠? 병든 자도 고치고 죽을 자도 고치고 자기는 못 고쳐. 그러면 하나님 구하는 거야. 하나님, 하나님. 세 번씩 하나님 자기 병을 고쳐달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시잖아요. 왜냐하면 그 일로 인하여 더 하나님 부르짖고 하나님 역사를 구하라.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그 어떤 것도 버릴 게 없어요. 내 것으로 만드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는 더 유익일 수 있다. 은혜다 라고 하는 마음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것으로 받으세요. 그리고 이걸 잘 관리해서 디딤돌로 만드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며 적절하게 전쟁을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증표를 보여주시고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보여주시며 인도하셨던 모습을 봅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가 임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매 순간 주어지는 여러 가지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구름기둥, 불기둥을 보게 하는 은혜를 경험하게 도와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적은 나와 함께 하시는 은혜임을 기억하고 오늘도 섬세하게 나를 만지시고 인도하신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힘을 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쫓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상황과 방법은 달라도 하나님 택하신 백성을 절대로 내려놓는 법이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힘을 얻고 용기를 얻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를 도우신 하나님, 나와, 나의 모든 걸 책임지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철저하게 믿고 신뢰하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물 드렸습니다. 최순연 권사님 이 차 전도 예물, 사십 일 작정 기도 예물 드립니다. 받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전도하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의 소원을 들으시고 축복하시며 있는 곳에서 전도하며 또 한 영혼이라도 구원받으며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는 저에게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열매 맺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며 이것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돼서 우리 뉴비전교회가 빈자리가 채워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구원의 수가 넘쳐나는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이 씨앗의 예물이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내는 축복이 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작정하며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이 되게 하시고 응답이 돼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며 살기에 부족하지 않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 사람 한 사람 만져주세요. 그리고 놀랍게 힘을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감당할 역사를 이루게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 맡기며 하루를 시작하는 저들에게 기적의 한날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다들 위로받고 행복을 나누는.